네, 진텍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유가가 어떻게 될지, 유가가 올라가면은 아, 이제 과연 투자를 어떻게 할지를 전인구 소장님과 함께 한번 알아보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에는 좀 증시가 많이 오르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 상한가 넥타이 입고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예, 양봉.
아, 양봉.
<laughs> 장대 양봉. 예.
아, 진짜 장대 양봉을 그리고 있네요.
<laughs> 장대 양봉이죠. 길어요. 예.
아, 좋아요.
<laughs>
저희도 장대 양봉 한번 기대해 보면서 이제 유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유가 얘기가 어떤 건지.
예. 예. 우선은 유가에 대해서 전망이 굉장히 달라요.
아,
전망을 어디서 하냐에 따라 다 달라지는데, 보통은 유가가 이제 하락할 것이다, 상반기에 피크를 찍고 하반기에 떨어질 것이다 보는 의견들도 있었고, 제이피 모건이라든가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아니다, 백 달러 이상 갈 것이다.
하락할 것이다. 음, 음, 음. 아, 백 달러.
예, 백이십오 달러가 제이피 모건이 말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유가 시장에서 이제 콜옵션 거래가 되고 있는데 백 달러 거래가 활발해졌습니다. 뭐 이백 달러짜리 콜옵션 거래도 나오고 있다.
음. 와, 씨.
예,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쨌든 그 사람들은 자기 돈을 걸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 보면 월가에서는 백 달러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아, 만약에 유가가 백 달러, 와, 씨, 백 달러가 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제 다 오르겠죠. 네, 전방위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우선은 뭐 좋은 건 아닐 겁니다.
아하.
우리 물가 입장에서는. 근데 항상 물가라는 거는 상대적인 게, 물가가 올라도 여러분 월급이 늘어나면 되잖아요.
전혀. 그렇죠. 아, 그럼 좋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내가 장사가 잘 되고 돈이 잘 벌리고, 한마디로 경기가 좋은 상태에서 유가가 오르는 거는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 상태.
음, 음, 음.
반대로 어, 경제는 어렵고 취업도 안 되고 실업자는 널려 있는데 유가만 치솟고 물가가 올라가면은 이거는 아. 우리가 말하는 최악의 스태그플레이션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음. 그러면 유가가 오른다라는 거는 아, 그럴 수 있다라 보고 여기에서 경제가 그 이상으로 좋아질 거냐 아닐 거냐를 보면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겠죠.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이 년을 지금 앞두고 있는 입장인데, 아, 내년 상반기에 저희가 주의해야 될 좀 이슈라던가 이런 게 유가 말고 또 어떤 게 있을지 간단하게 짚어주시면.
우선은 코로나 종료에 대한 이슈가 제일 클 것 같아요.
아,
지금 예측하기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경기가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근데 음. 거기에 가장 근본적인 이유들은 다 코로나였어요.
그렇죠.
금리 인상을 한다 하더라도 고용이 활발해지고 실업률이 떨어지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안 됐던 거고, 우리가 그동안 공급난으로 물가가 많이 올랐었는데 공급난의 문제도 어떻게 보면은 항구에 컨테이너선은 왔는데 트럭 운전사가 없어요.
음, 음.
그럼 이 트럭 운전사를 누가 했었느냐?
맞아요.
보통 이민자라던가 여러 사람들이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전방위적으로 지금 뭐 하나하나가 톱니바퀴에서 하나씩 틀어지다 보니까 공급난이 벌어졌던 거죠. 물류난도 벌어졌던 거고.
음.
그러면 코로나 끝나고 났을 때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코로나가 끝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 엄마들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겠죠.
그렇겠죠.
예, 그러면은 그동안은 외벌이가 많았을 건데 음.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니까 부모님들이 마음 놓고 맞벌이를 하러 나갈 겁니다.
음, 다시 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예, 그럼 고용이 훨씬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특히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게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셔틀버스를 타고 다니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 아이가 있는 상태로 부모님들이 밖에 나가기가 굉장히 두렵겠죠. 그래서 이런 게 활발해지려면은 이제 오미크론이 확실히 끝나야 된다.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희망찬 얘기긴 한데 이천이십이 년에 코로나가 좀 종식될 거라고 보시는지.
예. 예, 종식된다고 보죠.
오.
우선은 모든 뉴스를 다 확인하고 나서 음. 나면 늦어요. <laughs> 이제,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미리 이렇게 판단한 게 있어야 되는데.
예. 지금 사람들은 이 터널이 언제 끝날 거냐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그래요. 우선은 오미크론에 대해서 남아공 데이터가 이제 제일 먼저 나왔는데 치명률이 그대로예요.
맞아요.
예, 확진자 수와 상관없이 치명률 그대로라는 거는 아, 이게 저번 델타보다는 확실히 약해졌다. 아마 치명률이 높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계산을 하겠죠. 또 뭐가 있느냐면 최근에 화이자 쪽에서도 치-, 먹는 치료제가 나왔습니다.
맞아요.
이게 좀 웃긴 게 있어요. 그 머크사가 나올 때는 사람들이 조금 약간 아, 인정도 안 해주고 하려다가 화이자 승인해주자마자 같이 승인해줬거든요. 화이자 나올 때까지 시간벌이를 해줬던 게 아닌가, 에프디에이가.
음, 음, 그렇죠.
그런 썰도 나오는데 그걸 이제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됐다 하는 거고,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백신으로 이제 어느 정도 사람들이 예방력을 올려놓고 그 중에서 걸린 사람들은 치료제로 예, 정밀 타격이 들어갈 수 있겠죠.
치료를 하고.
정밀 타격? <laughs> 이제 정밀 치료가 들어가겠죠. 예, 너무 군사적으로 생각했어요.
아, <laughs> 약간 지금 밀리터리 같은 느낌이 싹 났기 때문에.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되고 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좀 마음 놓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 나 걸려도 치료제 있어.
음, 그렇죠.
그냥 국가에서 뭐 의료보험 된대 라고 하면은 이제 경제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 벌어질 일들이 우리가 봤을 때 나빠질 거냐 좋을 거냐. 저는 좋아질 거라 봐요. 음. 예를 들어서 음, 관광이 재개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어, 이제 쇼핑도 늘어날 거고, 다 같이 이제 대면 활동도 늘어날 거고, 그동안 재택근무하던 사람도 다 나와야 되고, 뭐 항공사라던가 여행사라던가 이제 각종 쉬었던 사람들 다 나오고, 이제 거리에 사람들이 나와서 식당에 바글바글 할 테니까 그러면은 이 자영업자들도 활발해질 거고, 알바생도 더 뽑아야 되고, 전반적으로 좀 약간 활기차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자리가 엄청 많아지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다 채워넣기 시작하고, 그럼 소비도 늘어나고, 그럼 산업이 전반적으로 활성화되니까 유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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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러면 유가를 건드릴 수밖에 없는 게 유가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음, 음.
하나가 이제 공장 가동률, 이제 발전소와 연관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가 운송량입니다.
그렇죠.
음, 우리가 그냥 뭐 출퇴근하는 운송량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다 공장 가동률과 연관이 있어요. 공장에서 생산량이 늘었기 때문에 운송량이 같이 늘어나거든요. 그럼 유가라는 거는 경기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더라. 음. 그러면 유가가 이제 오른다라고 봤을 때는 어, 운송량이 이렇게 더 활발해지니까 주가 상승과도 연관이 있는 거죠. 실제로 데이터들을 보면은 유가가 대세 상승기일 때는 주가도 대세 상승기였고요.
음.
유가가 대세 하락기에는 주가도 대세 하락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유가가 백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은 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 장이 엄청나게 좋을 수도 있다.
음.
라고 해서 이 장대 양봉을 <laughs> 그리면서 이렇게 된 거겠네요.
상대 양봉. 예. <laughs> 예.
그럼 이제 유가를 봤을 때 백 달러 이상 가면은 주가 음. 좋을 텐데, 어, 어떻게 보면 이 수요랑 공급 측면에서 경제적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유가를 수요하는 입장은 사실은 공장에서 막 돌아가는 그런 것들일 수 있겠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럼 그 공장이 이제 늘어나게 되고 경제가 활성화되면은 이제 가동이 더 늘어나게 돼서 좋아질 것 같은데 공급 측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공급 측면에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유가가 오른다라 보는 거예요. 원래는 수요가 늘면 공급을 같이 늘리면 돼요.
음,
증산을 하면 되고, 예전에는 그랬어요. 오펙이 늘리면 되는데 오펙이 안 늘린다 그러면 미국이 그래 그럼 내가 셰일업체 돌릴게.
맞아요. 음,
셰일업체가 시추 쫙 해가지고 올라가면 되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친환경.
아,
친환경이 이제 바이든의 핵심 공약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국유지에서 시추 금지, 뭐 캘리포니아도 실질적으로는 이제 신규 시추 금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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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캐고 싶어도 안 되는 거고, 투자은행들이 뭐 했냐면 이에스지 때문에 돈 안 빌려준다 했어요. 대출 안 돼.
음,
석유 기업, 채굴 기업은 안 해준다 해서 셰일 업체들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유가가 올라도 공급을 늘릴 수가 없는 거예요. 시추했다가는 나쁜 기업 이미지가 찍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음,
어차피 나도 시추 못하고 저기도 시추 못해. 중동도 못하고 미국도 못해요. 음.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유가가 올라요. 음. 그럼 나쁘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제 그 핑계 대는 거죠.
음,
아, 친환경이라서 하지 말랬잖아요. 그러면서 살짝 즐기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할 수는 있지만 친환경 때문에 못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정한 게 오펙 플러스에서 한 달마다 일 사십만 배럴씩 증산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유가 수요가 코로나가 계속 간다는 가정하에도 수요는 계속 늘어납니다.
맞아요.
음. 그러면은 그 수요에 늘어나는 만큼만 하겠다라 했는데, 만약 코로나가 종료된다라고 하면은 수요 각도가 더 올라가겠죠.
수요가, 그렇죠.
근데 공급이 그걸 안 따라주는 거죠. 음. 어느 순간 쇼티지가 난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재고량을 보시면 재고량이 작년 대비 많이 감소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음, 그럼 이제 수요랑 공급 측면 다 좋은데 사실 그 유가가 급제 급등하게 되면 아무래도 경제 충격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뭐 바이든이 오펙한테 자꾸 야 너네 유가 더 풀어, 더 해, 더 기름 풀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네. 음. 음. 예.
그래서 유가가 안 오른다는 전망이 또 있던데.
아, <laughs> 그래요?
네.
최근에 비축유 얘기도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예. 계속 풀고 하는데,
맞아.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 비축유라는 거는 전쟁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러시아, 중국의 대만, 이 상황에서 비축유를 많이 풀자니 이것도 리스크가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지금 워낙 글로벌 국제 정세가 좀 애매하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유가를 순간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지만 비축유를 언제까지나 비워둘 수는 없는 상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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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유가가 저렴해지면 사들여야 되는데 마치 공매도 같은 상황인 거죠.
음, 음, 음.
<laughs> 공매도 쳤어요.
아,
근데 이제 담아야 되는데 오히려 숏 커버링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안 떨어져.
이게 다 채워졌을 때 이제 우리가 수요가 가만히 내버려두면 이렇게 완만히 상승인데 순간적으로 일시적으로 가격을 때려서 눌렀다가 숏커버링 들어오는 순간 급상승으로 가버릴 수도 있더라.
음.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다 봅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유가가 잘 간다는 거 봤을 때 만약에 솔직히 백 달러 하면은 좀 막막하게 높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대세 상승 주가가 올라가면 좋은데 산업 측면에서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가장 흡사했던 사례가 이천구 년, 십 년, 십일 년에 차화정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주식 투자를 했을 때였는데요.
와, 씨. <laughs> 대, 대박인데.
그때만 생각하면 아, <laughs> 그렇죠. 그때 차화정 샀어야 되는데 하면서 지금 <laughs> 어, 그때가 어땠었냐면 이천팔 년에 유가가 더블유티유티아이가 백사십 불 이상이었었다가 그때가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니 결국은 글로벌 금융위기를 이천팔 년에 맞고 완전히 급락해서 삼십 달러까지 내려갔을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우, 맞아요.
거의 사분의 일 토막 났거든요.
그러게.
그러다가 이천구 년에는 회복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갑자기 V자로 유가가 반등을 하면서 네 배 가까이 올라갑니다.
음.
그래가지고 이천, 이천, 이천십일 년까지 백십 불이 올라갔었어요.
와, 진짜 네 배가 같네요.
예, 네 배 갔거든요. 그때 이제 지수가 두 배 정도 올라오고 그게 네 배 정도 갔었으니까 그때 이제 어떤 것들이 돈을 벌었냐면 자동차, 정유, 화학.
자화정.
예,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유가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음,
완만하게 대세 상승으로 가버려야 돼요. 그 왜, 왜 출렁이면 안 되냐면 유가 쪽 입장에서는 유가가 오를 것 같으면 이렇게 하잖아요. 어? 다음번에 더 오를 것 같으니까 미리 선물로 잡아놓잖아요.
그렇죠.
근데 출렁였어요. 선물 손실. <laughs> 이제 어, 떨어지는 줄 알고 이게 또 이렇게 뭐 매도를 쳐놨는데 갑자기 올랐어요.
어우,
또 선물 손실. 계속 정유사가 기름은 팔아서 돈을 벌지만 선물로 이제 무한정 손실을 보면서 실질적으로는 돈을 못 버는 구조가 갈 수 있어요. 화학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우리말로 one side 한 방향으로만 쭉 가주면 차라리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음. 선물에서 손해가 안 나거든요. 그럼 정유사는 이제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유가가 꾸준히 오른다라 그러면 화학회사들도 거기에다가 스프레드 마진을 붙여서 화학 제품을 팔기 때문에 더 수요가 더 좋아져요. 어차피 고객사 입장에서는 지금 사면 칠십 달러인데 다음 달에 사면 팔십 달러예요. 예, 무리해서라도 땡겨서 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계속 몰려서 와가지고 점점, 어, 가격이 올라가는.
그렇죠. 음.
그래서 아마 그 시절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투자의 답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저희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 유가가 마인, 최, 최초로 마이너스 유가 막 하고, 아, 그랬는데 지금 벌써 유가가 팔십 달러, 그 백 달러, 이백 달러까지 나오고 있는 입장인데 네.
음. 예. 예.
어떻게 보면 상승이 좀 비슷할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차화정이 올랐던 그 공통적인 요인이 역시 유가라고 생각하시는?
어, 약간씩 변수는 좀 있었지만 기본적인 베이스는 유가였었어요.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자동차가 굉장히 그때 활황이었는데 그 중에 어떤 자동차가 활황이었냐면 하이브리드의 탄생이었었어요.
음.
그때부터.
아,
이제 유가가 하도 비싸니까 하이브리드를 사면은 차값이 천만 원 더 줘야 되지만 그래도 내가 본전을 뽑을 수 있겠다.
어,
이런 수요가 나오면서 하이브리드 차량이 굉장히 잘 팔렸습니다. 만약에 유가가 낮았으면은 하이브리드 <laughs> 차량은 나올 수도 없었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때 나왔던 하이브리드 첫 차량을 제가 지금도 타고 있어요. 아반떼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가스브리드라고 해서 그게 만 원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가요.
어우, 대박인데?
예, <laughs> 그쵸.
<laughs> 연비가.
깡패예요. 연비 깡패. 그래서 그거를 못 버리겠는 거예요, 그 차를.
아, 연비가 너무 좋네요.
아직까지도. 예, 그래서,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의 그 위력을 우리가 봤던 거죠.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제 전기차 배터리랑 용량을 생각하면 백 배 정도 차이 난다더라고요. 예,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때는 천만 원을 얹어줘야 하이, 하이브리드였던 시절.
어우. 음, 음, 음.
예, 그랬었었고, 마침 그때 이제 고환율이 있었어요.
아,
환율이 되게 높게 유지가 됐었던 상황이었는데 자동차가 수출이 좋았었던 거고요. 이때 또 마침 타이밍에 도요타 대규모 리콜 사태가 터졌어요. 미국 시장에서 도요타 브랜드가 완전히 이제 나락을 가면서 그때 대안으로 이제 현대차, 기아차가 인기를 끌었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의 더 또 추가가 나왔는데 K 시리즈가 나옵니다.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
예, 그 이제 수많은 우리가 말하는 도로의 무법자를 만들어냈던, 운전 좀 한다는 사람들은 다 케이 파이브 좋아하잖아요. 그 차가 이제 나오면서 막 대규모로 막, 막 예약이 밀려 있었고, 그러다 이제 막 K, 아, 케이 세븐이 먼저 나왔네요.
음, 음.
케이 세븐, 케이 파이브, 케이 쓰리 이렇게 나오면서 현대 기아차 주가가 올랐었는데, 제 기억상으로는 그때 기아차 주가 만 원이었었거든요.
만 원.
그게 칠만 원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때 칠만 원 할 때 제 친구가 물어봤거든요.
일곱 배 이상 갔었죠.
사도 되냐고. <laughs> 꼭 그래야 사는 사람이 있어요.
아, 고점쯤에 들어가신 분이 있어요.
네.
<laughs>
그때 자동차 주가가 훈훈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정유화학 섹터 쪽은 어땠어요?
더 올랐습니다.
더, 일곱 배보다 더.
어, 정유는 그렇게까지 많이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세 배 정도? 그때 제가 알기로 에스오일을 제가 이천육 년, 칠 년에 갖고 있었거든요.
야, 와우.
그게 육만 육천 원쯤이었을 거예요. 제가, 제가 매수 시점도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오,
육만 육천 원 샀는데 이게 이만 원인가 뭐 말도 안 되게 내려갔었어요.
어, 네.
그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간 게 이 년 동안 대세 상승으로 달리니까 에스오일이 한 십칠만 원까지 간 걸로 기억해요.
육만 육천 원에 사서.
아, 저는 이제 이만 이천 원에 팔았던 사람이겠죠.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그리고 이제 지에스 칼텍스 투자할 수 없으니까 지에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지에스도 가격이 비슷했을 거예요.
음, 네네.
육만 원쯤 했을 거예요. 그땐 지주사 디스카운트도 별로 없었어요. <laughs> 이제 그러다가 뚝 떨어서 그렇게 갔다가 지에스도 꽤 올랐어요.
아,
음. 십만 원 조금 안 되게 갔을 거예요. 예, 그렇게 올라, 예, 많이 올랐었거든요.
오, 많이 올랐네요.
배당도 엄청 많이 해주고.
아, 다행이다.
그래서 거기에 있었고, 윤활유 회사, 제가 그때 오르기 전에 한번 갔던 회사 중에 하나가 한국쉘석유라는 회사가 있었는데, 여기가 고배당으로 유명했었어요.
음, 어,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주가가 돌아서고 나니까 막 올라가지고 <laughs> 삼십 몇만 원까지 갔었어요. 그것도 엄청 올랐습니다.
예, 그게 다시 한번 온다라 그러면 이게 한번 우리가 놓쳤던 기억이 다시 나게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트라우마를 불-, 불러일으키면서 정유주 그때 이거 세 배 올랐어, 다섯 배 올랐어. 그러면 이제 머릿속으로 아, 그거부터 검사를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예.
많이 올랐던 종목 위주로.
예.
그러면 마지막 화학주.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열다섯 배, 십오 점 오 배, 롯데케미칼.
여-
예. <laughs> 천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까지 올라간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게 참. 아,
예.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어,
예, 막 너무 후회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엘지화학이 칠 점 칠 배 올랐을 거예요.
어, 음,
그 이제 금융위기 저점에서 이천십일 년 고점까지. 근데 엘지화학은 업계 일 위였었어요.
그렇죠.
그럼 업계 이 위 롯데케미칼은 더 많이 할인됐었다가 살아나니까 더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반등을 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 등주를 사는 전략은 안정성에 있는 거고 이 등주는 탄력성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건 전 주로 turnaround 투자자다 보니까 이거를 약간 오 대 오로 믹스하는 것도 괜찮아요. 음. <laughs> 그래서 안정성도 가져가고 수익성도 가져가고 그러면 후회가 별로 안 될 겁니다.
사실 그래서 저희가 반도체 보통 투자를 할 때 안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거 투자를 하시는데 진짜 turnaround 되는 그 섹터의 측면에서는 이제 막 소부장 같은 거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랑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또 하이브리드보다 더 센 놈이 나왔죠.
아, 전기차.
전기차. 지금 전기차가 유가 대비 삼분의 일이거든요. 유류비가.
오.
그럼 만약에 기름값이 더 올라가면 사분의 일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전기차 수요는 엄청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제가 조사해 보니까 올해 전기차 충전기 대수가 완속 충전기가 구천 대가 조금 안 돼요. 지금 올, 올해는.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만 팔천 대로 늘어나요. 그러면 이제 충전기가 이제 부족하지 않아지면 사람들이 전기차에 대해서 충전에 대한 불편함이 사라질 거고, 그러면 이제 에라 모르겠다, 전, 너무 기름값 비싸서 안 되겠다라면서 그 수요가 많이 넘어갈 것 같다라는 거죠. 그때 어떤 차를 살 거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
저희가 처음에 전기차 나왔을 때 <laughs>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했던 여러 마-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음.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기차 충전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너무 불편했었거든요.
응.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인프라가 좀 구축이 되고 내가 이제 가솔린을 몰다 보니까 막 이백 달러 이렇게 되면 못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면에서 제가 볼 때 전기차 괜찮을 것 같은데 가스나 뭐 이제 원유가 엄청 급등을 하면은 그러면은 저희가 전기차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예. 음. 저는 전기차를 봅니다.
아,
우선은 그 관련된 섹터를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도요타가 전기차를 많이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음,
도요타가 그 배터리 생산 능력도 삼백오십 기가와트인가로 늘린다고 했는데, 그거는 뭐냐면 도요타 자동차의 판매량만큼 만들어낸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이런 말도 해요. 수소차 포기한 거 아니냐.
음.
그리고 이제 현대차도 어떻게 보면 수소차를 좀 밀고 전기차 밀었는데, 최근에 뭐 이야기들을 보면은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강화하겠다는 말을 했어요. 자동차 업계가 가진 정보력을 봤을 때 아마도 전기차가 지금 굉장히 인기를 끌기 직전에 어떤 그 폭발의 직전에 타이밍이 온 게 아닌가. 수소를 밀다가 더 이상 안 되겠다. 빨리 수-, 전기차 따라가자.
음.
이렇게 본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봤을 때 그 전기차 섹터에 여러 가지 사업부나 이런 게 있을 텐데, 어, 사실 전기차 투자하는 거는 누구나 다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저희가 뭘 알아야 될까?
음. 예. 예.
역시 종목이 아닐까?
종목이죠.
<laughs>
그거 조금 이따 얘기할까요? <laughs> 자세하게.
음, 종목은 이 부에서 뵙도록 할게요.
네. 네. 업종에서 얘기를 하자면은, 음, 그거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아예 원재료인 리튬까지.
전기차, 배터리, 그렇죠.
예, 그 라인업에서 어떤 것들이 뜰 거냐, 그리고 배터리는 어느 사 거를 쓸 거냐, 그게 또 이제 이번에 엘지화학의 엔, 엔솔 상장이라던가 이것도 연관이 있는 거고, 에스케이온도 있는 거고, 그리고 배터리가 이제 리튬 인산철이죠.
음,
그걸 할 거냐, 아니면은 우리가 쓰고 있는 엔씨엠이라던가 이런 걸 할 거냐.
맞아, 맞아.
음. 그렇게 하는 거에 따라서 또 소재 쪽이 또 달라지고요.
맞아요.
양극재는 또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투자할 거리가 좀 많아지지 않을까.
음.
전기차 섹터 약간 주춤했거든요.
엄청 올라가다가 지금 순간 좀 못 가고 있는 입장이었는데, 아, 그러면 내년을 기대하면서 저희가 종목을 한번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